진짜 요리는 시간이 필요하다. 미슐랭 스타 셰프의 단호한 철학은 그가 라면 한 그릇을 만나기 전까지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비오는 런던 거리에서 사람들이 줄을 서며 기다리던 작은 한국 라면집은 그의 호기심을 자극했고 한 입의 라면이 그의 요리 철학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과연 그가 무시했던 음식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것은 어떻게 그의 삶을 완전히 바꾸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에드워드 밀러입니다. 저는 뉴욕 출신 요리사인데요. 지금은 런던에서 살고 있어요. 매일 아침 저는 작은 아파트에서 일어나서 그날의 요리 수업 계획을 세우고 있었죠. 저는 부유한 사람들에게 고급 요리 만드는 법을 가르치고 있었어요. 그들은 제게 배우기 위해 많은 돈을 지불하고 있었답니다. 오늘은 학생들에게 오리 요리하는 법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제 칼이 고기를 부드럽게 가르고 있었고 기름이 팬에서 지글지글 소리를 내며 주방 전체에 맛있는 향기를 퍼뜨리고 있었죠. 저는 제 요리 실력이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미슐랭 스타를 받은 유명 레스토랑에서 일했거든요. 이건 요리사가 받을 수 있는 가장 높은 상이랍니다. 좋은 요리는 시간이 필요해요. 라고 오리 위에 허브를 조심스럽게 올리면서 학생들에게 말하고 있었어요. 훌륭한 음식은 서두를 수 없어요. 패스트푸드는 진짜 요리가 아니죠. 이게 제가 진심으로 믿고 있던 거예요. 저는 항상 진짜 요리는 신선한 재료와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가공식품이나 포장된 음식은 좋아하지 않았어요. 제 생각에는 이런 것들은 진지한 요리사들이 신경 써야 할 음식이 아니었죠. 특히 한국 음식은 이해하지 못했어요. 몇 번 먹어봤지만 항상 너무 맵고 너무 단순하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한 번은 다른 음식 평론가들에게 한국 음식은 그냥 양배추에 고춧가루 뿌린 것이라고 말했는데 모두 웃으며 동의했어요. 우리 모두 음식에 대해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전통적인 유럽식으로 만들지 않으면 그만큼 좋은 음식이 아니라고요. 제 삶은 편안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것도 알고 좋은 음식이 어떤 것인지도 알고 있었죠. 적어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수업이 끝난 후 저는 런던 거리를 걷고 있었어요. 흐리고 비 오는 날이었죠. 전형적인 런던 날씨였어요. 소호 지역의 모퉁이를 돌았을 때 이상한 광경이 제 눈에 들어왔어요. 작은 레스토랑 앞에 긴 줄이 서 있었거든요. 사람들이 비를 맞으면서도 줄을 떠나지 않고 서 있었어요. 더 가까이 가서 그들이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지 보았어요. 레스토랑 간판에는 한국 라면의 정수라고 쓰여 있었죠. 저는 놀랐어요.
이 모든 사람들이 라면을 위해 비를 맞으며 기다리고 있었다니요? 라면은 그냥 인스턴트면인데 대학생들이 돈이 없을 때 먹는 그런 음식이잖아요. 밖에 붙어있는 메뉴를 봤어요. 라면 한 그릇에 15파운드나 했어요. 값싼 음식이어야 할 것에 $25나 되는 가격이었죠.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이건 분명 뭔가 농담이겠지 라고 혼자 생각하고 있었어요. 누가 인스턴트면에 그렇게 많은 돈을 지불하겠어? 하지만 줄 서 있는 사람들은 속고 있는 것 같지 않았어요. 오히려 기다리는 것에 들떠 보이고 행복해 보였죠. 어떤 맛을 시도해볼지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레스토랑 간판 사진을 찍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뭔가 제 안에서 호기심이 생겼어요. 제가 항상 무시했던 이 음식에 대해 이 사람들이 왜 그렇게 신경 쓰는지 알고 싶었어요. 제가 놓치고 있는 게 있을까요? 직접 시도해 볼까요? 저도 모르게 줄의 맨 끝에 서고 있었어요. 제 음식 블로그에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쓰기 위해서만 한다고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었죠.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뭔가 새로운 것을 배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었어요. 30분 동안 기다린 후 드디어 한국 라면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가게가 얼마나 깨끗하고 심플한지 보고 깜짝 놀랐어요. 벽은 하얀색이었고 몇 개의 컬러풀한 한국 드라마 포스터와 K-팝 가수들 사진만 걸려 있었죠. 가게에서는 정말 좋은 냄새가 나고 있었어요. 맵고 감칠맛 나고 어쩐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향이었어요. 카운터에 앉아서 메뉴를 보고 있었어요. 메뉴가 그리 많지는 않았어요. 단 8가지 라면뿐이었죠. 그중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요. 신라면 또. 설명에는 한국 라면에 태국 톰얌 맛을 섞어서 특별한 계란과 파를 곁들인 요리라고 적혀 있었어요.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오려고 했어요. 그냥 간단한 인스턴트 면을 고급 요리처럼 표현하고 있었거든요. 젊은 한국 여성이 주문을 받으러 다가왔어요. 이름표에는 진이라고 써 있었죠. 그녀가 저를 보더니 눈이 커졌어요. 저를 알아본 거였어요. 제 음식 블로그를 읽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말을 듣고 좀 불편해졌어요. 제가 음식을 안 좋아하면 화를 낼까 걱정되었거든요. 저는 참지 못하고 이게 그냥 포장된 인스턴트면에 몇 가지 고급스러운 토핑을 얹은 것인지 물어봤어요. 화를 내기는커녕 진은 이런 질문을 여러 번 들어봤다는 듯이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진이 한국 라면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그냥 빨리 만드는 음식이 아니라 여러 해 동안의 식품과학과 세심한 맛 개발의 결과라고 하더라고요. 신라면 한 봉지에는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30개 이상의 재료가 들어있다고 했어요. 한국 라면 회사들이 전문 요리사들을 고용해서 제품을 만든다고 설명했죠. 심지어 다른 나라마다 다른 맛을 만든다고 했어요. 중국을 위한 매운마라 맛, 인도를 위한 커리 맛, 멕시코를 위한 할라페뇨 맛이랍니다. 그녀의 말을 듣고 있었지만 아직 설득되지 않았어요. 좋은 음식에 대한 제 모든 믿음이 그녀가 말하는 것과 반대였거든요.
제 세계에서는 좋은 음식은 시간이 걸리고 포장해서 나와서는 안 되는 거였어요. 그래도 신라면 또를 주문했어요. 직접 맛을 보고 왜 이게 진짜 요리가 아닌지 글을 쓰고 싶었거든요. 기다리는 동안 카운터 뒤에서 일하는 요리사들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들은 빠르게 하지만 조심스럽게 일하고 있었어요. 면을 정확한 시간 동안 삶고 있었고 큰 냄비에서 국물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파를 아주 얇게 썰고 있었죠. 모든 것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진지해 보였어요. 제 라면이 아름다운 검은 그릇에 담겨 나왔어요. 빨간 국물이 제 앞에서 김을 모락모락 내고 있었어요. 반으로 자른 계란이 가운데에 있었는데 노란 가운데 부분이 부드럽고 크림 같아 보였어요. 얇게 썬 소고기와 완벽하게 자른 파가 위에 떠 있었죠. 대학 시절에 기억하는 컵라면과는 전혀 달랐어요. 천천히 젓가락을 들었어요. 여전히 감동받지 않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었죠. 하지만 첫 입을 입으로 가져가는 순간 그 놀라운 냄새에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생각보다 더 배가 고팠나 봐요. 면과 뜨거운 국물에 첫 입을 먹었어요. 그 순간 제 세계관이 완전히 바뀌었죠. 입안에서 맛이 폭발하고 있었어요. 맵고 시큼하고 짜고 그리고 뭔가 설명할 수 없는 더 깊은 맛이었어요. 면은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웠고 제가 예상했던 질척한 인스턴트 면과는 전혀 달랐어요. 계란은 매운맛과 균형을 이루는 풍부한 크림 같은 맛을 더해주고 있었어요. 진이 알고 있다는 듯한 미소로 제가 먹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면을 포장하기 전에 순간적으로 튀겨서 단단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을 만든다고 말해주었어요. 멈출 수 없이 계속 먹고 있었어요. 한 입 한 입 먹을 때마다 음식에 대한 제 믿음의 벽이 깨지기 시작하는 것을 느꼈어요. 어떻게 포장해서 나온 음식이 이렇게 복잡하고 만족스러운 맛을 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인스턴트 면이 저를 이렇게 느끼게 할 수 있을까요? 그릇을 다 비울 때쯤 제 안에서 무언가가 바뀌었어요. 선을 넘어버렸고 이제 음식에 대해 같은 방식으로 생각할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그날 밤 컴퓨터 앞에 앉아 제 경력 중 가장 솔직한 블로그 글을 쓰고 있었어요. 한국 라면 편견을 무너뜨리다라는 제목을 붙이고 모든 독자들에게 제가 틀렸다고 고백했어요. 댓글이 바로 달리기 시작했어요. 어떤 독자들은 제가 열린 마음을 가진 것에 감사하다고 했어요. 다른 사람들, 특히 미국에서 온 요리사 친구들은 화를 내고 있었어요. 가공식품을 칭찬하면서 진짜 요리를 배신하고 있다고 말했죠. 그들의 말이 상처가 되긴 했지만 제가 경험한 것을 바꿀 수는 없었어요. 그 한 그릇의 라면은 제 안에 호기심의 씨앗을 심었고 더 많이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었어요. 한국 라면에 대한 제 블로그 글이 꽤 큰 파장을 일으켰어요. 어떤 사람들은 제가 새로운 것을 시도한 것을 좋아했지만 다른 사람들은 제가 값싼 음식을 좋아한다고 화를 내고 있었죠. 하지만 저는 그 놀라운 라면 한 그릇에 대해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더 많이 알아보고 싶었거든요. 다음 날 런던에 있는 한국 식품점에 갔어요. 예전에는 이 가게 앞을 여러 번 지나쳤지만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었어요. 이제는 설렘을 안고 문을 밀고 들어갔죠. 작은 가게 안은 알록달록한 포장지로 가득 차 있었어요. 한쪽 벽면 전체가 다양한 종류의 라면으로 가득 차 있었거든요. 빨간 포장, 검은 포장, 컵, 그릇 정말 많은 선택지가 있었어요. 장바구니에 10가지 다른 종류의 라면을 담았어요. 계산할 때 가게 주인이 저에게 미소를 지었어요. 저 같은 사람이 라면을 그렇게 많이 사는 것을 보고 놀란 것 같았어요. 라면 가게에서의 경험을 이야기했더니 주인은 알고 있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다음에는 짜장면이라는 검은 콩소스 면을 먹어보라고 추천해 주셨어요. 집에 돌아와서 제 주방을 라면 실험실로 바꿨어요. 새 프로젝트를 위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 고급 요리 장비들을 치우고 있었죠. 각 포장지에 있는 조리법을 꼼꼼히 읽었어요. 어떤 것은 정확히 4분, 다른 것은 5분 동안 끓여야 했어요. 어떤 것은 세 가지 다른 시즈닝 파우치와 함께 있었고요. 가장 인기 있는 한국 라면인 원조 신라면부터 시작했어요. 포장지는 밝은 빨간색이었고 앞면에는 매운 면 한 그릇이 그려져 있었어요. 끓는 물에 시즈닝을 부었더니 레스토랑에서 맡았던 그 놀라운 향이 주방에 가득 퍼지고 있었어요. 국물은 짙은 빨간색으로 변했죠. 맛을 보니 다시 한번 놀랐어요. 레스토랑에서 먹은 것만큼 복잡한 맛은 아니었지만 여전히 맛있었어요. 면은 그 같은 쫄깃한 식감을 가지고 있었죠. 국물은 매웠지만 다른 많은 맛도 함께 있었어요. 마늘, 버섯, 그리고 실제 고기는 없는데도 고기 같은 맛이 나고 있었어요. 다음 주 동안 매일 새로운 라면 맛을 시도해 보았어요. 어떤 것은 너무 매워서 눈물이 나고 있었어요. 다른 것들은 순한 맛이었는데 검은 콩이나 해산물 같은 맛이 났어요. 각각은 달랐지만 모두 그 완벽하게 쫄깃한 면을 가지고 있었죠. 실험도 시작했어요. 라면에 신선한 채소를 넣었어요. 시금치, 버섯, 콩나물 같은 것들이요. 레스토랑처럼 반숙 계란을 위에 올려봤어요. 심지어 매운 버전의 치즈를 넣어봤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놀라고 있었어요. 각 종류에 대해 메모를 하면서 조리 시간, 맛, 그리고 제가 직접 추가한 것들을 적어두고 있었어요. 보통은 복잡한 프랑스 요리법으로 가득 찼던 제 고급 요리사 노트북이 이제는 인스턴트 라면에 대한 자세한 메모로 채워지고 있었어요. 예전 요리사 친구들이 저를 지금 본다면 웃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제는 신경 쓰지 않았어요. 새로운 영역으로 접어들고 있었거든요. 음식은 좋기 위해 복잡하거나 비싸야 할 필요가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냥 맛있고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면 됐어요.
어느 저녁 파를 듬뿍 넣은 해물맛 라면을 즐기고 있을 때 라면집 서버였던 진에게서 메시지가 왔어요. 그녀는 제가 다양한 라면 종류를 시도해본 새 블로그 글을 보았고 그 주말 런던에서 열리는 한국 음식 축제에 저를 초대하고 싶다고 했어요. 설레는 동시에 긴장도 되고 있었어요. 아직 한국 음식에 대해 배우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뭔가 잘못되거나 실례되는 말을 하면 어쩌죠? 다른 음식 전문가들이 제 새로운 관심사를 무시하면 어쩌죠? 하지만 호기심이 두려움보다 강했어요. 진에게 기꺼이 가고 싶다고 답장했어요. 더 많이 배울 기회, 제가 잘못 판단했던 음식 문화를 이해하는 문턱을 진정으로 넘을 수 있는 기회였어요. 메시지를 보내면서 몇 주 만에 얼마나 많은 것이 바뀌었는지 깨달았어요. 한때 인스턴트 음식을 무시했던 요리사가 이제는 그것을 축하하는 축제에 설레고 있었죠. 제 세계가 한 번에 한 모금씩 면을 먹으며 넓어지고 있었어요. 이건 한국 라면의 놀라운 세계로 들어가는 여정의 시작일 뿐이었답니다. 한국 음식 축제는 런던 동부의 큰 공원에서 열리고 있었어요. 알록달록한 텐트들이 푸른 잔디 위에 줄지어 있었고 공기 중에는 매콤하고 달콤하고 감칠맛 나는 음식들의 향기가 뒤섞여 있었어요. 진이 보내준 티켓을 꼭 쥐고 입구를 통과하면서 긴장되고 있었어요. 진이 바로 저를 발견하고 라면 혁명이라는 간판이 붙은 큰 텐트로 손짓했어요. 그녀는 저를 이 행사를 위해 특별히 서울에서 온 여러 한국 음식 전문가들에게 소개해 주었어요. 저는 평소 요리 수업에서 선생님 역할을 하던 제가 아니라 다시 초보 학생이 된 느낌이 들고 있었어요. 전문가 중 한 분인 박 씨는 친절한 눈빛과 따뜻한 미소를 가진 나이 지긋한 남자분이었어요. 그는 1970년대에 런던으로 이주했고 첫 신라면 상자들을 자신의 여행 가방에 넣어 가지고 왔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시절에는 오래 먹기 위해 일주일에 한 봉지만 먹었다고 하셨어요. 각 그릇은 그에게 고향과의 특별한 연결고리였대요. 그의 이야기를 듣고 라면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고향에 대한 추억과 감정을 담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축제에서 정말 많은 새로운 한국 음식을 맛보고 있었어요. 매운 소스에 쫄깃한 떡을 넣은 떡볶이도 있었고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한국식 프라이드 치킨도 맛봤어요. 하지만 가장 흥미로웠던 건 라면 요리 시연이었어요. 요리사들이 몇 가지 재료만 추가해서 간단한 포장 라면을 어떻게 놀라운 식사로 변신시키는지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보고 맛본 모든 것을 메모하고 있었어요. 제 노트북 페이지가 새로운 아이디어로 빠르게 채워지고 있었죠. 많은 한국인들이 매운 라면에 치즈를 추가해 매운맛의 균형을 맞춘다는 것도 배웠어요. 마지막 순간에 뜨거운 국물에 계란을 떨어뜨리면 맛있는 소스가 만들어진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모든 팁이 저에게는 새로운 보물이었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왔을 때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머릿속에서 아이디어가 계속 떠오르고 있었거든요. 특별한 한국 라면 요리 수업을 만들기로 결심했어요.
학생들에게 간단한 것을 가지고 어떻게 특별하게 만드는지 보여주고 싶었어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제 새로운 방향을 좋아하는 건 아니었어요. 다음 날 제가 일부 수업을 가르치던 요리 학교 원장에게서 화가 난 이메일을 받았어요. 인스턴트면에 대해 가르치는 것이 우리의 고급스러운 평판을 손상시킬 거라고 했죠. 그는 그 학교에서 예정되어 있던 제 수업들을 취소해버렸어요. 일부 단골 학생들도 더 이상 오지 않았어요. 그들은 프랑스와 이탈리아 요리를 배우기 위해 돈을 냈지 한국 인스턴트 면을 배우려고 한 게 아니었거든요. 수입이 줄어들어서 월세 내는 것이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더 나쁜 건 전에 함께 일했던 유명한 미국 요리사가 제 블로그에 비꼬는 댓글을 남겼다는 거예요. 에드워드는 길을 잃었다. 진짜 요리사들은 패스트푸드를 홍보하지 않는다. 오랫동안 존경해왔던 요리사였기에 그 말이 상처가 되고 있었어요. 하지만 떠난 사람들이 있는 만큼 제 수업에 관심을 갖는 새로운 사람들도 생겼어요. 젊은 학생들, 특히 한국인이나 아시아계 배경을 가진 많은 이들이 제 새로운 라면 워크숍에 등록했어요. 그들은 서양 요리사가 자신들의 음식을 진지하게 다루는 것을 보고 신이 나 있었어요. 저는 제 고전적인 요리 훈련과 한국 라면을 결합한 퓨전 아이디어를 실험하고 있었어요. 이탈리아 바질과 파마산 치즈를 넣은 신라면을 만들었어요. 불당면을 기본으로 한 매콤한 크림 파스타도 만들었고요. 이 요리들은 좀 특이했지만 맛있었고 새 학생들은 그걸 정말 좋아했어요. 진은 좋은 친구가 되어 한국 음식 문화를 더 잘 이해하도록 도와주고 있었어요. 그녀는 저를 런던 한인 커뮤니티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소개해 주었죠. 그들은 가족 레시피와 음식이 어떻게 그들의 문화유산과 연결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어느 오후, 박 씨가 차를 마시러 그의 작은 아파트로 저를 초대했어요. 그는 지난 40년 동안 모은 라면 컬렉션을 보여주셨어요. 기념품으로 보관해 둔 포장지들이었죠. 각각은 한국 라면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새로운 맛과 더 좋은 재료들이 어떻게 추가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었어요. 음식은 사람들을 하나로 모아주지요. 우리가 그의 컬렉션을 보면서 박 씨가 말씀하셨어요. 고급스러운지 단순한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 말씀이 계속 제 마음에 남아 있었어요. 모든 시험과 도전을 거치면서 저는 새로운 동료들과 새로운 목적을 찾아가고 있었어요. 음식에 대한 제 관점이 바뀌고 있었죠. 좋은 음식은 비싼 재료나 복잡한 기술에 관한 것이 아니라 기쁨을 주고 사람들을 연결하는 것에 관한 것이었어요. 일부 문이 닫히는 동안 새로운 문들이 열리고 있었어요. 한국 라면과의 여정은 저에게 단지 새로운 레시피만 가르쳐 준 게 아니라 세상을 보는 새로운 방법을 가르쳐 주고 있었어요. 한국 라면을 처음 맛본 지 6개월이 지났고 제 삶은 완전히 바뀌었어요.
오늘은 저에게 아주 중요한 날이었어요. 런던 국제음식축제의 무대 뒤에 서서 한국 라면의 세계화라는 주제로 강연을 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손바닥에는 땀이 나고 있었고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300명의 사람들이 객석에 앉아서 제가 무슨 말을 할지 기다리고 있었죠. 1년 전이었다면 고급스러운 프랑스 소스나 이탈리아 파스타 기술에 대해 이야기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인스턴트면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정말 신이 나고 있었어요. 진행자가 제 이름을 부르자 무대로 걸어나갔어요. 조명이 밝게 빛나고 있었고 관객석에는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이 보였어요. 몇몇은 제가 알아보는 음식 전문가들이었고 또 다른 사람들은 젊은 학생들이었어요. 진과 박 씨가 앞줄에 앉아서 저에게 미소를 짓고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저는 제 이야기부터 시작했어요. 예전에 어떻게 인스턴트 음식을 무시했는지, 첫 번째 라면 한 그릇이 어떻게 모든 것을 바꿨는지, 그리고 제 여정이 어떻게 전혀 새로운 맛과 아이디어의 세계를 발견하게 했는지에 대해 말이죠. 관객들에게 음식은 단순히 먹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고 설명했어요. 그것은 문화와 역사, 그리고 사람들을 연결하는 것에 관한 거라고요. 한국 라면은 좋은 음식이 비싸거나 복잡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저에게 가르쳐 주었어요. 그저 맛을 통해 행복한 순간을 만들기만 하면 되는 거였죠. 관객들이 집중해서 듣고 있었어요. 제가 말을 마치자 큰 박수를 쳐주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나중에 저와 이야기하기 위해 줄을 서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자신만의 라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고, 다른 사람들은 어떤 맛부터 먼저 시도해봐야 할지 궁금해하고 있었어요. 몇몇 젊은 요리사들은 음식에 대한 제 새로운 접근 방식이 그들에게 더 열린 마음을 갖게 하는 영감이 되었다고 말해주었어요. 인스턴트 면 레시피에 관한 제 유튜브 채널은 이제 전통 요리 비디오보다 더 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었어요. 전 세계 사람들이 제 퓨전 라면 아이디어를 시도해보고 좋아했다는 메시지를 보내주고 있었죠. 이제 집에 있는 제 주방도 달라 보였어요. 비싼 올리브 오일이 있던 선반 옆에는 한국, 일본, 중국, 태국에서 온 알록달록한 라면 패키지들이 모여 있었어요. 이런 조합은 제 새로운 음식 철학을 대표하고 있었죠. 고급스러운 것이든 단순한 것이든 모든 종류의 맛에 열려있는 것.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제 내면에서 일어났어요. 이제는 판단 대신 호기심을 가지고 모든 음식에 접근하고 있었어요. 모든 요리에는 이야기와 목적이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제 미각도 성장했지만 더 중요한 건 제 마음과 생각도 함께 넓어졌다는 거예요. 지난주에는 한국 라면이 내게 가르쳐준 삶에 대하여라는 블로그 글을 썼어요. 때로는 가장 중요한 교훈이 예상치 못한 포장에서 온다는 것을 나눴죠. 한때 무시했던 단순한 면 한 그릇이 요리와 세상을 바라보는 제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았던 거예요. 좋은 요리사가 되는 것은 엄격한 규칙을 따르거나 비싼 재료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배웠어요.
그것은 새로운 경험에 열려있고 모든 종류의 음식에서 기쁨을 찾는 것에 관한 거였어요. 다음 달에는 가장 큰 도전을 앞두고 있었어요. 바로 한국을 방문하는 거예요. 이 놀라운 음식 문화가 시작된 나라를 보고 싶었어요. 진짜 한국 요리를 맛보고 현지 요리사들에게 배우고 싶었죠. 진이 여행 계획을 도와주었고 박 씨는 제가 방문할 자신의 좋아하는 장소 목록을 써주었어요. 여행 가방을 싸면서 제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더 이상 비판할 준비를 하고 라면 가게에 줄을 섰던 그 요리사가 아니었어요. 저는 여정에서 가치 있는 것을 가져오고 있었죠. 음식과 삶에 대한 더 열린, 호기심 많은, 그리고 겸손한 접근 방식이었어요. 서울행 비행기를 타기 전날 밤 모든 것을 시작한 원조 신라면 한 그릇을 먹었어요. 매운 국물과 쫄깃한 면을 즐기면서 감사함을 느끼고 있었어요. 이 단순한 음식이 삶의 가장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 주었거든요. 때로는 새로운 기쁨을 발견하기 위해 오래된 믿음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을. 한국 라면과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고 다음에 어디로 저를 데려갈지 정말 기대가 되고 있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롭고 특별한 이야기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